치치, 꼬다리 먹는 거야.
나나. 포포 너는 안 먹잖아.
먹을 게 먹을 거야.
너 나와, 포포. 에? 나나 이리 와. 나나. 봄, 봄이 가까워지면 풀 찾아 씹어대는 우리 나나. 모모도 먹을 거예요. 아, 이거 이렇게 먹으면 안 돼. 주는 것만 먹어. 뒤로 가. 뒤로. 뒤로, 뒤로.
야, 귀여워. 나나에 여기까지 올라오다니. 세상에나.
좀 깔끔하게 드세요, 고양이님들. 엄청 많지? 치치, 뽀뽀. 아이, 모모야. 이렇게 먹으면 안 돼. 아니, 주는 대로만 먹으라고. 난리들이네?
나나 너무 잘 먹지.
아, 진짜. 진짜 좋아해.
어, 드디어 푸가 풀을 한입 했다. <laughs> 떨어뜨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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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드디어 포포가 풀을 먹을, 먹는 방법을 알았다.
아이, 모모. 오, 좋아요.
진짜 먹는 방법을 몰랐나 봐. 포포 이제 먹어.
Oh my god.
<laughs>
아니, 나나야 좀 이쁘게 깔끔하게 먹지 않을래? 아, 모모가 다 먹어! 오! 이거밖에 안 남았어. 오씨, 순식간에.
안 돼. 포포 이제 먹기 시작했단 말이야. 먹을 줄 모르다가. 이거, 이거. 포포 <laughs> 이제, 이제 방법을 알았어. 아, 아, 아.
치치는 좀 먹었니?
어, 치치 조금 먹고 있어.
모모야, 네가 다 먹었어. 없다, 이제. 아니, 기르는 거는 한계가 있는 거야, 얘들아.
포포 봐.
네?
모모, 모모 너무 웃기다.
좀 아,
어, 귀여워. 어? 거기 없는데 모모. <laughs> 거기 가봤자야. 거기 없다고 모모.
먹으라고 코코야. 너는
와, 홀렸다 홀렸어. 모모. <laughs> 모모 봐요. <laughs> 안 돼. 더 먹고 싶어? 모모 더 먹고 싶어?
귀여워. 야, 뒤늦게 풀맛에 가버려서 어떡해, 코코.
어, 무서운 고양이들. 너무 잘 먹어. 너 잘해야 되는데. 다 먹이게 생겼네 오늘. 포포 왔어요? 어우, 우리 포포도 풀맛에 맛이 들었어요. 형아가 와서 뺏어 먹어. 뺏겼다. 먹는 법을 모르. <laughs> 아, 귀여워. 기다려. 있는 거 다 잘라 드릴게요. 일로 와. 배달. 나나 배달. 나나. 아니, 모모 계속 뺏어 먹으면 어떡해. <laughs> 이게 빨리 자라고 밖에서 길러진 거 사는 거보다 연해서 좋아. 애들이 훨씬 먹기 좋을걸?
길러져서 오는 거 살까 했는데.
그 길러져서 오는 것보다 그게 더 나아?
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나나 여기 있어. 나나. 나나. 먹지 마, 너 그럼. 응, 치치꺼. 너 왜 왔어? 거기 있잖아. 있는 거 먹으라고, 뭐, 모모.
받아주는 게 더 맛있지요.
모모. 모모 이리 와. 모모 이리 와. 모모 이리 와. 모모. 어, 포포 그거 먹어. 응, 포포. 뭐야, 이. 어우, 야, 너 좀 살살 먹어. 와, 무서워. 어우, 야, 야, 야. 어우, 손 잘릴라. 어머, 어머, 세상에. 어우, 부드러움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네, 진짜. 아니, 이거 다 드시라고요, 이거. 모모. 안 올 거지? 그러면 너 나눠준다, 이거 다. 야야. 어, 나와. 나나. 나나 여기 있잖아. 안 보여요? 나나. 아이, 나나. 아, 진짜. 여기 있잖아. 안 먹어? 안 먹는다 했어. 모모 그만 먹어. 너 토해. 자, 포포. 결국은 포포한테 왔어요.
그렇게 한 가닥 먹지도 않네, 씨. 버, 버려. 뽀뽀! 이요! 픽! <laughs> 오늘도.
하그 좋아, 하그 좋아.
<laughs>
퇴근해서 좋아.
아, 귀여워. 에이, 잘했.